안녕하세요. 집드림 부동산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정남향이고 초고층의 뻥뷰이기 때문에 날씨가 좋은 날은 송도 쪽 인천대교까지 보입니다. 위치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 굉장히 시원한 메인 공간의 모습인데요. 주방 상부장 사이에 개방 창문이 굉장히 큰 것도 장점입니다. 거실 창문과 뒤쪽에 주방 창문을 열면 환기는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집입니다. 거실은 전면부터 사 점 사, 삼 점 육, 삼 점 육 미터의 크기이고요. 거실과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데요. 메인 공간이 이렇게 마주보면서 시원하게 트여 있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주방 창문 또한 개방감이 좋고 뒤쪽에 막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시원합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세탁실 공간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세대를 두고도 충분한 공간, 그리고 한쪽에는 선반을 두고 사용하기에 넉넉한 세탁실 공간입니다. 기역자형 모양의 싱크대, 그 안에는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 그리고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요. 앞쪽에 다이닝 식탁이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이닝 식탁 앞쪽에도 식탁을 둘 수 있는 굉장히 넓은 주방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탁 트여 있는 실제 면적보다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메인 공간의 모습을 보셨고, 여기는 현관인데요. 수납 공간이 많은 신발장, 그리고 중문이 미닫이 문인데 벽 쪽으로 사라지게끔 인테리어하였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는 메인 욕실 공간, 욕조가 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는 가장 작은 방인데 전면이 삼 미터, 너비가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옷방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가구들 때문에 살짝 좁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좁지 않습니다. 그 옆쪽에 두 번째 방인데요. 전면이 삼 점 오, 너비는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안방처럼 커 보이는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벽에 붙박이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가장 안쪽에 안방입니다. 안방은 전면이 삼 점 육, 너비도 삼 점 육 미터이고 앞쪽에 정남향 방향에 베란다가 있는데 빨래를 건조하는 공간으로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모든 공간이 정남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공간들마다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화장실은 길쭉한 모양으로 안쪽에는 샤워부스가 있고 인테리어는 굉장히 심플한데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드레스룸 공간이 나란히 비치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은 미닫이 문으로 공간 활용도를 좋게 인테리어를 하였고요. 문이 벽 쪽으로 사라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전체적으로 모든 공간들을 살펴보셨습니다. 장점은 당연히 초고층이기 때문에 정남향이기 때문에 좋은 전망과 좋은 채광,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메인 공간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시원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포베이라서 모든 공간에서 햇빛이 들어온다는 점, 그 점도 장점입니다. 굉장히 욕심나는 그런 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서인천 아이씨에서 루원시티를 지나 청라로 이어지는 그 동선상 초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가정역에서 도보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는 초역세권 위치에 좋은 입지입니다. 집 바로 앞에 오 분 이내 거리에 재래시장이 있고요. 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생활 여건이 매우 편리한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인천 아이씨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서울 방향으로 가시거나 안쪽에 청라 방향으로 가거나 위쪽에 검단 방향, 아래쪽 구도심, 인천 구도심 방향으로 가기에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교통 여건이 굉장히 좋은 입지라 보시면 되겠고요. 집 주변에 차로 십 분 이내 거리에 대형 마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라 안쪽에는 코스트코 이미 오픈했죠. 그리고 스타필드와 아산병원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호재가 많은 손색없는 위치의 현장입니다.